하얀 민들레 꽃 보이시죠? 이렇게 하얀 민들레가 헛꽃도 시커멓죠? 이야, 너무 좋다. 도라지가 올라오는 거 봐요. 겨울을 이기고 이렇게 올라왔어요. 도라지가. 우리 어머님한테 도라지 속에 있는 하얀 민들레를 캐서 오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에는 지금 이 대추나무, 감나무, 저쪽 약간 파란색 보이는 데가 어머니 집이에요. 나 당신 심어놓은 거 좀 찍을게. 무화과나무. 그래서 두릅밭. 두릅, 야, 벚꽃나무, 이렇게 심어놨죠. 선홍나무, 선홍나무. 이렇게 널 가지고 어떻게 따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어요. 근데 보시면 배나무 꽃 핀 것 봐요. 꽃이 활짝 폈죠. 여기는 이것도 배나무인가 사과나무, 배나무 같아. 사과인가 뱅가도 모르겠어요. 잘 이거는 잘 몰라요. 근데 하얀 꽃 핀 거 보니까 배꽃 같아요. 배나무. 꽃 봐요. 통통한 것만. 작년 늦가을에 심었던 댕이밭이.
쑥밥. 예, 얼마나 예쁜지 구경 좀 하세요. 도라지가 가실라 엄청나다. 아, 좋다. 싱싱하다. 어때 봐.
이거 뭐 왔는데 저거
응. 이제 또 따가야지. 너 뭐,
따가?
또 와서 가져갈게요, 어머니. 연해서 좋아.
저거 많여. 이거 뭐 하나하나 어떻게 믿지?
그게 하나하나, 그게.
물 내리면서 안 말랐으면 그냥 되지.
물을 계속 흐르는 물에. 자, 한번 깨끗해진 파.
이게
이게 민들레, 하얀 민들레. 아이고, 엄청나잖아. 파,
응?
냉이. 냉이 어머니 줘봐요. 냉이.
왜 그래?
내가 오늘 한 거. <laughs> 어머니랑 같이 한 거. 냉이. 여기는 또 부추. 이건 부추. 부추. 어휴. 냉이. 파가 대단해. 파가 산을 이뤘어. 이건 민들레.
비누로 봉다리 갖고 와야지.
완성. 이게는
어디 갔어 또 가서 앉았는데.
<laughs> 파장아찌. 응? 피곤하시대.
푹푹 들어간다.
그지? 근다니까. 나중에 어머니 이거 두 개 합쳐서 하나뿐이 안 돼. 하나도 안 돼. 이봐. 벌써.
그게 말이야.
그죠?
벌국만 많이 남았네.
어, 멀국 그래서 이제 멀국 데려갖고 냉장고에다 넣어놨다가 다음에 또 써요.
저거 병 갖고 가라.
이것을 그럴까요?
응.
이건 민들레.
그것다 누이 한 개. 응, 응, 여기다.
또 파.
응? 이제 뒤에서 너.
응? 비닐에 넣어봐야지.
응.
마장아찌. 아, 완성.
마당같이 깨끗이 죽었어. 좀 독하다 했던 개비요. 그래서 너는 이제 가루약은 줄 것도 없고 <laughs> 줄 것도 없고 저 그 풀 죽이는 약 저기 있어.
응. <laughs> 네.
그 병이 이렇게 금이 이렇게 있어. 이 10개인가 있어. 그러면은 그 나는 여태 한 병에다가 두 통을 탔거든.
네.
두 병에 세 통, 세 통, 저기 병이 이만해.
알았어. 두 병에, 두, 알았어.
그게
두 병에 세 통, 알았어.
두 병에 세 통을 탈 계산으로 그 금을 씌워가지고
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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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하라고요. 근데 풀 안 나는 약은 곡식이 안 돼야. 약하게 줘야 한 게, 약하게 줘야 게.
응.